음식물 쓰레기통도 이제 깨끗하게 샤워하는 시대입니다. 악취, 세균 걱정은 이제 정말 안녕이랍니다. 음식물 쓰레기 냄새, 꼬이는 벌레들, 처리기 내부 청소까지. 우리 주부님들 혹시 매일 이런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계셨나요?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보국전자 음식물 처리기 삼 리터 가정용 자동 샤워형이 그 모든 고민을 해결해 드릴 것입니다. 스스로 샤워하는 자동 세척으로 내부 위생을 완벽하게 관리하고 강력한 냄새 차단 시스템으로 악취 걱정은 이제 정말 끝이랍니다. 건조 플러스 분쇄 방식으로 음식물 부피를 무려 구십 퍼센트까지 줄여주어 커피 가루처럼 깔끔하게 처리되어 버리는 수고까지 확 줄여드립니다. 실제로 사용해보신 분들은 음스 냄새가 정말 하나도 나지 않고 스스로 샤워하는 자동 세척 덕분에 관리 스트레스가 확 줄었다며 만족해하셨습니다. 건조 분쇄로 부피가 구십 퍼센트까지 줄어 커피 가루처럼 깔끔하다는 후기도 많았습니다. 위생, 편리함, 환경까지 생각한 보국전자 음식물 처리기로 주방의 품격을 높이고 삶의 질을 직접 경험해보세요.